안녕하세요, 김산진입니다. 계곡, 계곡 들어갔다 가야겠어요. 진짜 시원합니다. 물고기도 되게 많다. 안녕하세요, 김산진입니다. 어, 오늘은 어, 용문산 자락 쪽에 있는 어, 양평에 있는 사나사 계곡 트레킹 하러 왔습니다. 어, 여기 사나사라는 어, 사찰이 있는 데까지 가는 짧은 코스고요. 오늘 날씨가 오늘 칠월 팔, 팔일? 구일인가?
팔 일.
팔 일인데 화요일이거든요. 근데 지금 오늘 날씨가 삼십칠 도, 삼십육 도 이렇게 좀 높게 올라간다 그래서 용문산까지는 좀 못 올라갈 것 같고, 어, 짧게 계곡 트레킹, 어, 하려고 왔어요. 근데 이제 좀 찾아보니까 여기가 계곡 트레킹 하는 데 중에서도 좀 길이도 좀 짧고 가볍게 좀 하기 좋다 그래서 오늘 한번, 어, 계곡 트레킹 좀 재밌게 한번 좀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왔다시피 여기서 요 사나사, 어, 사찰까지만 딱 걸을 거고요. 용문산은 다음에 좀, 어, 안 더울 때 <laughs> 그때 한번 다시 등산하는 걸로 해서 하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오늘도 즐겁게 가보시죠. 아, 날씨가 아, 굉장히 덥습니다. 여기 옆에 펜션도 있고 막 그렇네요. 물이 굉장히 깨끗해요. 아직은. 어, 계곡 옆에 요 길로 가는 것 같은데, 옥천이 보니까 옥천 또 냉면? 그게 유명하더라고요. 나중에 계곡 트레킹하고 내려가서 점심으로 냉면을 먹을 생각입니다. 오늘 진짜 더운 날이라서, 아, 저번에 관악산 등산할 때 약간 더위를 좀 먹어가지고 한 이 주 정도, 어, 등산을 또 못했고요. 이제, 이제 한 거의 매주, 어, 평일이나 주말로 해서 시간 좀 내서 계곡 트레킹을 좀 당분간은 해볼 생각입니다. 제가 더위에 좀 약하다 보니까, 어, 이렇게 더운 날에는 등산은 좀 힘들 것 같더라고요. 만약에 한다고 하더라도, 어, 계곡이랑 좀 연계 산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산을 좀 가볼 생각이고, 아, 오늘도 지금 아홉 시밖에 안 됐는데 벌써 온도가 지금 어, 상당합니다. 지금 벌써 지금 아까 온도 체크해 봤을 때 삼십이 도라고, 이 도더라고요. 아홉 시인데. 하, 그래서 계곡물에 들어갈 생각을 하니까 벌써부터 기분이 좋네요. 여기 물이 진짜 맑네요. 나중에 한번 내려가서 물놀이 해야겠는데요. 계곡, 계곡 들어갔다 가야겠어요. 후! 많이 차가울라나? 후! 어, 진짜 시원하다. 어, 후! 후! 진짜 시원합니다. 후! 와! 후! 와, 너무 시원하다, 야. 춥진 않다. 물이 춥진 않고 굉장히 시원하네요. 와, 좋다.
아니, 또 올라갔다가 또 크게 좀 오면 들어가요.
아, 너무 시원합니다. 아, 가는 길은 보니까 지금 수풀이 굉장히 좀 많이 우거져 가지고 계곡 쪽으로 걷기에는 계곡이 좀 좁, 좁아서 나중에 좀 계곡 걸을 만한데 보이면은 갔다 가고, 뭐 중간중간에 좀 더우면 빠져서 계곡 입수했다가 갔다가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계곡들이 일단 기본적으로 많이 깊지는 않아요. 그래서 깊은 계곡은 아니라서 뭐 가족들끼리 와서 놀거나 하기에는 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여기 요, 요 포인트 같은 경우에도 저쪽에 어, 뭐 돗자리 같은 거 하나 좀 펴놓고 물놀이 하기에는 괜찮을 것 같고, 오늘은 제가 요 호파라 투랑 어, 사자마자 어, 신고 있습니다. 어, 계곡 트레킹 할 때 좀 신으면은 좋을 것 같아서 어, 이번에 또 한번 제품을 좀 구매를 해봤고요. 필수로 좀 있어야 되는 장비라고 생각이 되는 거는 어, 모자, 그리고 방수가 되는 가방, 신발은 뭐 저처럼 이런 샌들을 신어도 되기는 한데 어, 운동화 신으실 수 있으면 운동화 신으셔도 되고, 양말은 꼭 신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은 아무리 이제 어, 계곡에 걷는 거라고 하지만 물 안에가 좀 잘 안 보이기도 하고 뭐 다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양말을 안 신고 물에 걷다 보면 신발이랑 발이랑 미끌려요. 그래서 어, 발이 빠져나간다거나 굉장히 좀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양말을 신으면 그 부분 마찰 일어나는 부분도 좀 많이 줄여져서 어, 그렇게 좀 반드시 좀 챙겨서 어, 신으시길 바랍니다. 나중에 올라갔다가 여기 다리? 두 번째 다리인 것 같아요. 이쪽에 내려와서 놀까 합니다. 물도 많고 위치도 딱 좋은 것 같아요. 하, 너무 시원하다. 어, 가는 길은 꼭 이렇게 계곡으로 안 가셔도 됩니다. 여기 옆에 임도길이 있어서 임도에서 편하게 걸어가셔도 되고, 저처럼 시원하게 계곡을 즐기면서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야, 소금쟁이 진짜 많네요. 물고기도 되게 많다. 슉슉슉 해서 가는데
파리까지 들어가네.
절로 해서 길로 가자. 이제 길이 좀 잘 안 보이네. 일단 호파라 투를 제가 물에서 좀 걸어 보니까 어, 기본적으로 샌들임에도 불구하고 어, 접지력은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메쉬 소재로 돼 있어서 어, 신발 소, 신발 안으로 뭐가 들어간다거나 어, 그런 부분은 좀 적은 것 같고, 아, 그리고 살 때도 봤, 봤는데 쿨 드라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여기 적혀 있을 거예요. 쿨 드라이. 이쪽인가? 쿨 드라이. 그래서 마르는 것도 아까 잠깐 들어갔다가 또 잠깐 위에 임도 걷는 동안 또 금방 또 마르더라고요. 그래서 어, 계곡에 걸을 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사나사 스님들이 수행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출입이 안 되네요. 생각보다 절이 좀 크네요. 어, 되게 작은 절일 줄 알았는데.
잠깐 걸었는데 벌써 절까지 와서, 사나사 절까지 와서 이제 내려가서 아까 전에 그 계곡물 조금 모여있는 그쪽 가가지고 물놀이 좀 하다가 그렇게 내려갈 생각입니다. 절이 굉장히 조용합니다. 평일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아, 물고기 봐. 엄청 많아. 오! 오, 시원해. 오, 시원해. 오! <laughs> 오! 오! 어, 올라갔다 내려왔습니다. 어, 수영도 좀 하고 한 시간, 왕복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수영도 좀 하고 놀다 보니까 지금 아까 아홉 시, 아홉 시 정도였는데 지금 이제 열한 시 십오 분 정도 됐네요. 하, 이제 내려가서 옥천 냉면 먹고 집에 가면 될 것 같아요. 하. 아, 도착했습니다. 옥천냉면 황희의 식당 옥천냉면 본점입니다. 본점. 맛있을라나? 이게 엄청 큽니다. 지금 보이는 제 내 얼굴이 들어가죠.
면이 약간 굵은 게 되려 이제 경남에서 먹던 밀면처럼 굵직하다.
그러니까 면이 이게 보니까 되게 굵은 면이야. 냉면 면인 것 같기는 해. 근데 내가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두꺼워.
비비면 여기 육수도 시원한 게 나오네. 어? 얼음 들어간 육수 따로 나오고.
아, 맛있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맛있다.
면도 맛만 좀 봐야겠다.
좀 잘, 더 잘 안 끊기기는 해.
면을 씹는데 식감이 쫀득하다 그래야 되나? 쫀득 약간 짠,
끊어, 끊어지는 거는 덜 안 끊어지는데 식감이 되게 좋네.
약간 짠, 쫀 말고 짠득 짠득한 그 느낌 있어. 이빨 이빨 사이로 파고드는 듯한.
맛있다.
옥천냉면 본점에서 맛있는 한 끼 식사를 하고 이번 여름 첫 계곡 트레킹을 끝마쳤는데요. 너무 맛있게 먹다 보니 마지막 인사 영상을 찍지 못했는데 다음에도 다른 재밌는 계곡 트레킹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